물러서지 마라! 놈을 처리해!
이 문은 뭐지?
이쪽이에요. 저를 찾아주세요. 그리고 저를 구해주세요.
당신은 누구죠?
당신을 오랫동안 찾았어요. 이쪽으로 빨리. 당신을 오랫동안.
웰컴. 안내를 시작하... 저런, 들켰군. 흩어집시다.
가버렸잖아. 앞이 캄캄한데 여긴 어디지?
이쪽이에요. 저를 찾아주세요. 이쪽이에요. 저를 구해주세요.
누나, 약 있어요?
이쪽이에요. 저를 찾아주세요. 이쪽이에요. 저를 구해주세요.
누나, 약 있어요? 어떻게 할 것인가? 싸울 것인가? 자리를 피할 것인가? 거센 바람이 될 것인가? 심해의 암석이 될 것인가? 어떻게 할 것인가? 칼을 들이댈 것인가? 삶을 이어갈 것인가? 묘비에 들 것인가? 아니면 묘비를 지고 떠날 것인가? 베인이 죽어가는 모습이 보인다. 내가 그걸 보고 있었다면, 그녀의 곁에 있었다면 왜 구하지 않았던 걸까? 나와 같은 가면을 쓴 자를 죽이고 있는 장면도 기억난다. 그건 나 자신인가? 이 꺼지지 않는 고통만 지울 수 있다면 생각을 더 잘해볼 수 있을 텐데. 약골, 약을 좀 줘. 시간이 너무 많이 지났어.
결국 저를 찾아내셨군요. 하지만 그들이 절 가둔 이곳은 운명의 방. 누구나 자신의 운명을 미리 겪으며 고통받게 되는 곳입니다. 부디, 부디 그 시간을 견뎌내시고 저를 구해주세요.
나도 좀 살려줘요. 아파 죽겠네.
우린 충분히 경고했다. 넌 이 길을 너무 많이 다니고 있다. 너의 배후를 말하라. 너의 세계의 위치를 지정하라.
여, 여기서 순찰차가 이제는 어렵겠어요.
새로운 생명체 발견. 적으로 간주한다.
여자를 놔줘, 이 기계 덩어리야. 아파. 너무 강한데?
그러니까 능력도 안 되면서 왜 그렇게 항상 날뛰는 거니?
페인?
여전히 불쌍하게 사는구나. 내 능력은 보잘것없지만 이건 너한테 도움이 될 거야. 그래도 실력이 많이 늘었네. 칼도 조금 더 길어지는 것 같고. 나처럼 나쁜 여자에게 또 휘둘리고 그러는 건 아니지? 난 널 이용했지만 난 죗값을 치렀으니까. 이제 용서해줘도 될 것 같아. <laughs>
페인, 넌 죽었잖아. 여긴 지옥인가? 나도 죽은 건가? 가지마! 나랑 좀 더 얘기해.
당신을 오랫동안 찾았건만 당신이 저를 찾아내셨군요. 아마도 오늘 운명의 방에서의 일은 서로 기억하지 못하겠지만 부디 다음에 만나면 제가 당신을 기억할 수 있기를. 생명의 은인이여.
역시 당신은 살아남았군요. 선수들 중 반이 오지 못했습니다.
페인의 목소리가 들렸어요. 여긴 도대체 어디죠?
지옥일 수도 있고 저승일 수도 있고 우린 제삼 세계랍니다.
결국 천국에는 못 간 건가?
자, 순찰자도 사라졌으니 나가는 문을 열겠습니다. 나가면 그랜드 마켓일 텐데 우선 연쇄살인범을 찾는 데 주력해요. 파편을 가지고 있는 첫 번째 인물일 겁니다.